아, 세상에 깔끔하게도 해라.
오.
빵? 종류가 왜 빵이 있네요?
또 비정.
아, 저 리미가 아침에 빵을 좋아하거든요. 음. 거기서 계속 빵을 먹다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.
그게 아니라 요리하는 사람은 자기가 요리한 거 먹기 싫은 거예요.
그게 아니고
네.
그럼 빵은,
다 같이 빵 먹으면
네.
빵은 요리 아니야?
간단할 거를 지금 아빠랑 언니 때문에 밥 차린 거 아니에요?
아, 그렇죠, 그렇죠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자, 먹어보지.
잘 먹겠습니다.
아, 너도 빵 좀 그만 먹어. 왜 아침마다 빵을 먹니, 리마?
아침 밥 안 땡겨.
그건 땡겨서 먹니? 잡아당기니까 먹지.
아버님.
뭐야? 와.
별, 별로였어?
진짜 재미없어.
와. 아침부터
<laughs> 진짜 재미없었어? 내 속으로는 재밌어 하는 것 같은데?
아니거든.
막가단.
저런 건 이제 어이없어 웃는 거지, 어이없어서.
안 웃어주면 삐질지도 몰라.
아, 진짜?
음.
<laughs>
좋아. 간이 딱 맞았어, 니마.
그래? 다행이네. 아까 물 너무 많이 안 봤는데.
그래.
네. 아, 먹는 중.
다 먹고 밥 먹어.
뽑아.
아니, 야채 좀 먹어야 돼.
너 야채 너무 안 먹어. 너 왜 야채를 안 먹어? 빨리 야채 먹어.
어, 알아서 먹을 텐데.
아, 배불러.
야채 먹으라 그랬지, 아빠가 처음에. 야채 다 먹어.
뭐라 뭐라.
이거 다 먹고 수저를 놓는다, 오케이?
네?
이거 다 먹고 나서 이제 수저를 놔.
뭐 잔소리를 할 때 그냥 한 번만 얘기할 수 있는데 거기에 더해서 더 깊이 들어가는 게 약간 너무, 그러니까 너무 심하셔서 그게 제일 싫어요.
아, 다 먹었어. 나 양치질 할 거야.
어, 바로?
바로 양치질 하지.
바로 양치질 하신다는 건 니들도 바로 해라는 소리 같으신데?
어, 맞아요. <laughs>
<laughs>
오케이.
설이는 한, 천천히 먹는구나.
쟤는 굉장히 늦게 먹어요.
어. 그래도 아빠가 하는 얘기를 그래도 실천하려고 하네요. 야채 다 먹었어요.
아니면 더 많은 잔소리가 오니까.
아.